이시우 프로팀 유틸리티 우드 훅 교정. 우드와 드라이버 훅이 고민인 이근배 출연자.
보통 어떤 문제점이 제가 눈에 지금 들어왔냐면요. 공을 이제 치실 때 보시면은 기본 이제 어드레스 하실 때 간격이 조금 가까우세요. 가까우시다 보면은 이제 뭐가 문제점이냐면 클럽을 치시면서 몸쪽으로 자꾸 붙게 되세요. 공을 임팩트 수기에 있는 상태에서 몸을 자꾸 붙이시는 경향이 좀 있는데 간격을 좀 떨어뜨리시면은 채가 좀 빠져나가기가 좀 수월하시죠. 아무래도 어드레스 느낌을 잡을 때요, 모든 게 마찬가지지만 제가 클럽을 샤프트에 살짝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살짝. 예, 여기 샤프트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살짝은.
네.
그래야지 나중에 팔이 움직이실 때, 자, 테이크백까지 가시고, 자, 팔로스루 한번 나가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빠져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샤프트를 눌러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샤프트를 붙여 가지고 공을 치실 때 보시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빡 가시는 건 일체감이 있는 건 좋지만은 샤프트를 치시면서 이거를 자꾸 누르시면 안 되거든요. 샤프트를. 예, 의식적으로 이렇게 잡아 놓으신 거를 누르시면서 자꾸 공을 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이 길을 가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의식적으로요.
자, 백스윙을 쭉 한번 들어봐 주세요. 백스윙 top까지 가셨어요. 다운스윙 오셔서 맞으셨죠? 맞으시고 피니시 가보세요. 그렇죠. 이런 피니시가 나오셔야 돼요. 근데 지금 무의식 중에 공을 치시다 보면 임팩트가 되시고 난 직후에 여기서 나가실 때 보시면 피니시가 자꾸 여기서 이렇게 붙게 되세요. 백스윙 top에서 공간이랑 피니시 나가실 때 공간이 똑같으셔야 돼요. 가셨으면 공간이 이만큼 생기셨죠?
예.
제가 지금 손이랑 어깨를 이렇게 놔드리는 공간이랑 임팩이 되시고 난 다음에, 자, 넘어가 보세요. 그렇죠. 넘어가셨을 때 간격이 이렇게 똑같으셔야 되는데 대부분 생각해 보시면 마지막 피니시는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끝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거는 나중에 채를 던지셔가지고 스윙이 넘어갔던 게 아니라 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셔야 되니까 몸이 그냥 얹어 놓는 경우가 자꾸 생기시면 그만큼 헤드 스피드가 쫙 올라갔다가 여기서 훅 죽었다가 공을 치는 거거든요. 빨라지셨어요.
예.
네. 사실은 제가 원하는 의도대로는 레슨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다 받아들이지 못하시니까 그게 결과적으로 자꾸 안 나오니까 저도 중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좋아질 거라는 거는 확실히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